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최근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에 M마트가 개점하면서 교통혼잡을 빚고 있어 민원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M마트가 개점한 곳은 위치가 38번 국도변에 위치하고 있는 데다 인근의 기존 스타필드와 안성 IC 교차로 진입로에 가까운 거리에 있어 교통혼잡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채민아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17일 개장한 M마트는 근처에 마땅한 상권이 없는 데다 식자재 등 물건값이 싸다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주말이나 휴일 등에는 안성지역 주민들은 물론 인근 평택지역 주민들까지 대거 몰리기 때문입니다. 평소 M마트 개점으로 교통 혼잡은 물론 교통사고 위험이 크다는 지역 주민들의 여론에 따라 주말인 지난 21일 취재진이 현장을 찾아가 확인한 결과 M마트를 찾아온 고객들의 차량으로 38번 국도 용이 교차로에서 평택대 입구까지 차량 행렬이 줄을 잇고 있어 극심한 교통체증을 빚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이곳을 통과하는 시외 노선 버스들이 정거장인 1차로에 차를 제대로 주차할 수 없어 2, 3차로에 주차하는 일이 많아 교통사고의 위험에 노출돼 있었습니다. 더욱이 이곳을 찾은 일부 고객들은 차량이 밀려 시간이 지체되자 유턴 구간을 무시한 채 M마트 주차장 방향에서 스타필드 방향으로 중앙선을 넘어 반대편으로 운행하는 위법행위 사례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곳의 위법행위를 단속하는 교통관계자나 마트 측의 안전요원은 눈에 띄지 않아 대형 사고 위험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 주민들과 운전자들은 그렇지 않아도 38번 국도변에 스타필드 매장을 허가해줘 교통 혼잡을 빚고 있는데 근처에 M마트까지 허가를 내줘 교통 혼잡을 부채질하는 안성시의 의도를 알 수 없다며 이 교통 혼잡을 막는 안성시의 교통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가 이렇게 밀려 있잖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차가 이렇게 밀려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거기서 일단은 손님을 태워야 되니까.
지금 상황 이런 상황에서 그럼 시내버스가 그럼 어떻게 해요? 저 당연히 일리 가야죠. 이쪽 차선으로.
지역 주민들은 또 M마트 쪽은 주차장을 많이 확보해 교통체증을 막던가 안내원이나 신호수를 배치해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등 특단의 대책이 시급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문제에 대해 안성경찰서 교통관계자는 교통 혼잡 문제와 관련해 112 신고를 받고 현장에 나가보니 M마트 앞 38번 국도가 교통체증으로 차들이 뒤엉킨 모습을 확인했다며 수시로 순찰차를 배치하고 마트 측과 상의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PS 최민아입니다.